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냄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높게 또는 낮게 표현하기 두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거는 네, 우리 높게 또는 낮게 표현하기에서 민들레 홀씨의 여행이라는 동화를 듣고 우리가 몸으로 표현을 해봤죠. 자, 이번 시간에는 동화 잭과 콩나무, 여러분들 다들 알고 있을 텐데 거기 나오는 모습을 상상하며 높고 낮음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잭과 콩나무 이야기를 기억하는 친구도 있고 또 기억이 나지 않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잭과 콩나무 듣고 높음, 낮음, 이럴 때 높게 표현하면 좋겠다, 이럴 땐 약간 낮게 표현하면 좋겠네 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위에 화살표 나오죠? 거기 있는 네모 박스를 클릭해서 이야기를 듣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잘 들었는데 이 장면에선 높은 게 좋겠다, 낮은 게 좋겠다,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한 거랑 선생님이 생각한 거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첫 번째 장면입니다. 잭과 어머니가 지금 잘 못 살고 있어가지고 약간 가난하죠. 그래서 한숨을 푹 쉬고 있는 장면인데 지금 이 장면은 높은 게 좋을까요? 낮은 게 좋을까요? 네, 우리가 보통 한숨을 푹 쉬면은 보통 아래를 쳐다보죠. 그래서 선생님은 약간 아래로 향하는 동작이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우연하게 밭에 떨어진 콩이 자라가지고 큰 콩나무가 되고 잭이 그걸 바라보고 있죠. 자, 이거는 낮은 게 좋을까요? 높은 게 좋을까요? 네, 여기서는 우리가 큰 콩나무를 잭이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나요? 네, 위를 올려서 고개를 들어서 바라보죠. 그래서 여기서는 네, 아무래도 높은 표현이 좋겠네요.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자, 이번에는 황금 하프를 들고 내려오고 있는 잭의 모습이죠. 자, 내려오고 있으니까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와요. 그러니까 약간 네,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표현이 좋겠네요. 자, 마지막으로는 네, 황금알을 낳는 닭, 그리고 황금 하프, 이 두 가지를 보고 즐거워하는 잭과 엄마입니다. 우리 보통 즐거울 때 어떡하나요? 네, 즐거울 때 우리 보통 방방 뛴다고 하죠. 자, 그래서 이거는 네, 아무래도 높게 표현하는 게 좋겠네요. 자, 지난 시간에도 말했듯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선생님이 생각하는 게 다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느끼는 거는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이거는 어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표현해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앞에 나온 장면들을 높게 낮게 선생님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자, 첫 번째 장면, 아래로 향한다 했죠. 네, 앉아가지고 땅바닥을 푹 쳐다보고 있죠. 지금 아래로 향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장면. 높은 콩나무를 바라보고 있어요. 자, 여전히 앉아는 있지만 지금 눈이 어때요? 얼굴, 시선의 방향은 네, 위를 향하고 있죠. 우리 방향이라는 게 굳이 꼭 높게라고 해서 일어서 있고 높은 상태에서 하는 것보다 우리 이런 얼굴만 위로 아니면 팔만 위로 이런 것도 하나의 높게 낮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그러니까 얼굴을 표현하고 있죠. 얼굴을 높게 들어서. 자, 그 다음 세 번째 황금 하프를 들고 내려오는 모습은 네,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잡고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을 표현해 보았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즐거워하는 잭과 엄마는 네, 즐거우면 약간 아까도 말했듯이 방방 뛴다 그랬죠? 약간 높게 손을 흔들면서 환호하는 위로 향하는 높은 표현으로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그 여러분이 한번 잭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움직여 보세요. 여러분만의 동작이 있으면은 선생님이 한 거 말고 그걸로 해도 좋겠습니다. 자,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I 버튼을 클릭해서 잭과 콩나무 다시 한번 듣고 자유롭게 한번 표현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한 거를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 오늘은 잭과 콩나무 이야기를 상상하며 몸으로 표현하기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끝나고도 다른 이야기들이 나왔을 때도 어, 이 장면이 약간 높게 낮게 표현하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더 좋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번에는 높게 낮게가 아니라 크게 작게 표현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